오늘 영상에 나오는 친구들 소개. 이상 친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음,
마지막은 민수 따라가.
나도 준이 빨리. 아, 이게 뭐 안
난 안 내릴 건데.
안 내릴 거야?
내릴 거라고?
저 끝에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니까
어, 야, 사람 존나 많은데? <laughs> 뭐야?
준이 이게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냐고.
어,
오히려 좋아.
그래, 북캠보다 많이 내린 것 같아.
나 짝파.
화이팅.
화이팅! 살아서 만나. 뭐 설마 죽기 하겠어.
화이팅, 화이팅.
어, 바로.
에이. 섬광탄을 왜 쓸데없이 간지나게 던졌지? 조졌다. 발소리.
내 앞에 발소리.
빠른 선택. 나 쏜다. 어디서 쐈지 근데? 여기서. 왜 못 죽여? 어?
어, 저기 어디야?
헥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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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헥틀.
바로 앞에.
아, 왜, 왜, 왜?
기절, 기절, 기절.
Nice nice nice.
타타타타타타타.
왜 털지도 않았어, 여기.
타타타타.
털지도 않았다고.
와와와와와와.
Kill, kill, kill.
Nice nice nice. 1어시 들어왔어.
이게 사람 없는데 왜 도망가 도대체?
사람 이 집에 많은 듯.
아니, 도대체 어디 가냐?
뭐야, 어디 갔는데 둘이?
납치해버리네, 이노.
와, 야, 둘이 어디 가냐? 우리 버리고 가네.
새끼야, 나 납치하는데?
둘이 데이트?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우리는 빠져주자 준이.
그래, 오붓한 시간을.
야, 그렇지. 빠져주는 게 인지상정.
화이팅.
뭐 이렇게.
다시 갈게.
나 태워줘.
이노 뒤에 차 있다, 차 타고 온나?
여기도 차 있네.
어, 사이네?
야, 여기 봇밖에 없는데?
이제 그러다 죽는 거지.
에이, 설마 그렇네. 죽을지도. 여기도 사람이 있었다 이 말, 아, 봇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발소리.
그렇게 많이 내린 게 전부 다 봇이라고?
됐어, 나 봇 장착 완료. 컷, 턱, 다 컷. 아니네. 사람이 있는 듯하다. 아니, 저 봇이네.
라
뭐야, 저 머리 아니야? 봇 딜이 왜 이렇게 아프냐?
알고 보면 봇이 아닐지도.
그런가? 가자, 이제 합류하자.
다 죽였어?
해치웠어. 여기 있다.
너가?
야, 봇들이 옷 센스가 좋다.
레도 필요한 사람.
저요.
그냥 말해봤어.
이런
미친.
그라고 여기, 그라고 여기.
어그로 밴.
당황스럽다, 당황스러워.
아이씨,
네?
아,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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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세요.
아이, 성공에 장난 아니네.
이번에 내가 납치당했네.
가자.
살려줘. 사탕 준 데서 따라왔는데. 어?
오!
나 내릴래.
안 돼!
아케이드 모드.
야, 아닌 것 같아.
보정기 필요한 사람.
저요.
한번 물어봤음. 아, 라고 할 뻔.
오케이. 난 믿고 있었지.
총을 들던데, 누가. <laughs>
하하하하하하하하.
야, 루트 트럭 온다, 온다, 온다.
그렇네.
싸.
어디?
싫어.
여기선 소리가 들리는데?
근데 우리는 글라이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어, 글라이더 있는데, 저기?
오.
아, 뭐야, 이거 글라이더 소리였어?
아, 글라이더였나봐. 어? 아, 글라이더.
어, 차 소리. 아, 글라이더네.
글라이더 갔어, 갔어. 자기장 왜 이래?
뭐야, 어디서 소리 났어?
뭐야?
나야, 나.
아.
왜 쐈어?
글라이더 맞춰보려고.
<laughs> 희망을 건 거지. 오. 얘들아, 저거 어떡할래?
여기?
죽여.
우리가 이게, 오.
좀 많이 가까운데?
저기야, 저기. 240 돌.
얘 나와야 될걸?
아플 텐데.
일단은.
그러고 보니 우리도 아프겠네? 페이저 사네?
사람 있어?
어어. 돌 앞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기장 아프다. 와, 글라이더 저 타는 거 꼴받네. 저 좀 쏠게. 난 in.
준이 오른쪽 바로 산에 사람 있어. 조심해.
5탄이 별로 없어요.
한 대. 킬.
오, 사슬이 잘해.
나이스. 오케이, 죽였어.
자기장 좀 아니지. 얘들도 이제 착륙하나봐.
글라이더는 어떻게 해야 되냐?
곧. 와, 나 5탄이 없다. 어떡하지?
좀 줄까?
네.
위에 있다. 들어가?
수류탄 던졌다.
아, 뭐야.
어? 민수 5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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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탄. 아, 이거 뭐, 이게 맞나?
5탄 버렸는데, 저기 버렸는데?
아, 있다, 있다, 있다. 튀어, 튀어, 튀어. 아, 자기장이 아파가지고.
진짜 저런.
나이스, 이러시. 재영이 와봐.
한 명 더.
자, 여기, 재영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나은가? 쟤도 뭐야?
삶이 힘들었나? 와, 쟤들 끝까지 난다. 참고 먹는 게 맞을까?
컷.
쟤네들이 마지막인 것 같은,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더 있어.
내린다, 내린다. 이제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착륙한다, 착륙한다, 착륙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것에 대하여.
세웠다.
어디로 내리?
어. 몰라?
글라이더자는 하늘을 마음껏 날던 도중 사스릭에게 총을 맞아 글라이더가 터진 후 글라이더를 터뜨린 사스리에게 복수하려고 하자 그때 낙하 착지 실패로 인해 사망에 이르고 마는데.
아이고, 추락. 야, 1등 하나?
오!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지렸다. 나이스.
마무리 아주 좋아.
치킨. 아.
깔끔해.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깔끔해 깔끔해. 와, 글라이더 저 끝까지 버티는 거 봐봐.
좋아.
수고하셨습니다.